앞으로 초특급의 보험알기의 모든 상담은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. 박수 한번 쳐야 돼. <laughs> 2020년 1월부터 지금까지 유료 상담으로 정착을 해놨었으나 어떤 쓰레기 있어요. 쓰레기 남의 거 돈이나 뜯어 처먹으려고 하는 들이거든요. 배신자. 어차피 우리 회사는 유료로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? 유료로 진행되다 보니까 무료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주워 처먹으려는 계획 저는 잘 알고 있거든요. 죽이려고 내가 지금까지 근 1년 동안 유료 상담을 정착을 시켰으나 앞으로는 무료로만 진행을 한다. 알겠죠? 초특급의 보험 알기 우리 호민슈 이하 총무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걱정할 필요 없다. 틱톡에서 경력도 얼마 안 되는데 경력이 되는 것처럼 지금 회사를 옮겼는데 코드가 안 나오니까 초특급님을 통해서 상담을 받으라며 포스질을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한 줄 아세요? 안 받을 것 같지? <laughs> 낼름 다 받았습니다. 낼름. 왜? 어차피 무료로 진행하거든. 그런 들은 경력이 얼마나 됐는지를 필히 확인하세요. 알겠죠? 한 6개월, 7개월밖에 안 됐는데 초특급의 영상을 보고 뺏겨서 그대로 진행하는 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내가 박멸하고자 보험 상담은 이제 무료로 진행됩니다. 그러니까 아, 돈 내기 좀 그랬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. 무조건 무료로 진행된다. 아셨죠? 와, 전 유료했는댕 이라고 하셨어. 그건 걱정하지 마. 유료로 하셨던 분들은 지금까지 우리 호민슈 총무들이 꼼꼼하게 했었단 말이에요. 아셨죠? 단 무료로 진행되는데 만약에 계약자가 시건방을 떤다. 전보험사를 다 비교해달라는 둥, 암진단비 1,000만 원에 대한 보험료가 어디가 싼지 알아와 달라는 둥, 만약에 요 따위로 해서 물어보지 않습니까? 그 사람은 차단입니다. 차단. 차단이면 두 번 다시 호민슈 총무들한테 상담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무료로 해주는 대신 여러분들 계약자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 네이버 지식인이라든가 유튜브 이런 쪽에 가서 정보를 또 캐냈다는 이유로 우리 총무들을 또 귀찮게 하는 사람이 있어. 한 번 귀찮게 하면 그 사람은 바로 차단입니다. 알겠죠? 지금 DB만 수백 개 쌓여 있습니다. 수백 개. 아셨죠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초특급 밑에 있다가 겨나가서 초특급이 유료 상담하니까 무료 상담으로 이거를 낼름 좀 처먹으려고 떡고물이라도 처먹으려고 그런 생각으로 나갔었다 라고 하는 설계사들 지금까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들은 다 쫄딱 망했습니다. <laughs>